공정거래위원회가 아파트 승강기 교체 입찰 담합을 벌인 업체를 적발해 시정명령과 과징금 5,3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. 공정위는 이번에 적발한 업체가 2021년 12월 천안시의 한 아파트 단지 승강기 부품 교체 공사에서 자사 계열사가 입찰자로 선정되도록 다른 두 개의 업체를 이른바 들러리 입찰시켰다고 밝혔습니다. 자세한 내용 조인옥 기자가 전합니다.
천안의 한 아파트 승강기 부품교체 공사 입찰에서 낙찰 예정자와 투찰 가격을 담합한 3개 업체에게 공정위가 시정명령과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. 공정위에 따르면 천안의 D 아파트의 승강기 유지 보수를 맡았던 대명이엔지는 이번 입찰에서 자신들 또는 자신들의 계열사인 AR엘리베이터가 낙찰받게 하기 위해 대진엘리베이터라는 회사를 끌어들여 입찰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. 대명이엔지 측은 이 과정에서 구체적 가격이 적힌 투찰서를 두 회사에 전달했고, 이들은 그대로 입찰에 참여했으며 대명 측의 의도대로 AR엘리베이터가 낙찰자로 선정됐습니다. 공정위 조사 결과 본래는 대명이엔지 측이 공사를 수행하고자 했지만 AR엘리베이터 측의 공사 실적을 쌓아주면서 이 아파트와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목적으로 이 같은 담합을 계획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공정위는 이들 세 곳 회사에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5,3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.
그 노후화된 아파트 단지는 엘리베이터가 대표적으로 이 관리비가 많이 부담되는 항목인데요. 이런 입찰 담합 제재를 통해서 경쟁이 촉진된다면 노후 아파트 주민들의 관리비 부담을 완화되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천안TV 조인옥입니다.